Oh my God.
X세대 아니야?
와, 진짜 웃긴다.
Go.
후암동.
예, 후암동.
후암동.
바위로, 예.
허치도 안치도.
아우, 예.
우야, 해방촌.
예?
예?
뭐라?
저희 이런 거 사실 잘 못하는데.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가자.
자, 가야죠.
가자.
후암동, 이태원동, 해방촌.
예, 해방촌.
후암동.
너 해방촌 와봤어?
안 와봤어.
한 번도 안 와봤어?
해방촌 안 와본 것 같아.
안 와봤어, 아예?
응.
아, 해방촌 처음 가보신 거예요?
네, 저 처음 아예 모르는 곳이었어요.
진짜로?
네.
와우.
그렇구나.
이러니까 내가 잘 데리고 오긴 했어.
근데 여기가 뭔데?
여기. 여기서 내가 바로 준비를 했어, 여기.
그러니까 뭘 준비했냐고.
해방촌에 아예 루트, 너가 해방촌에 대해서 아예 아무것도 모르잖아.
몰라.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제 깔끔한 루트를 내가 딱딱 짜가지고 다 준비를 해왔어. 진세스 느좋 건축 투어 가이드북! 짜잔!
오늘도 늦으시구나.
진세스 늦어.
진세스 해방촌 건축 투어. 이게 내 가이드북이야.
근데 해방촌이 유명해. 감성 있는 걸로는 유명하잖아.
너 알아?
알긴 알지.
오늘 그 감성적인 곳들을 내가 하나하나 이제 루트를 짜봤으니까 일단 그냥 따라오기만 하면 돼, 사실.
오케이. 근데 자주 와봤어?
나는 또 처음이지.
어? <laughs> 모르는데 어떻게 알려줘?
근데 나는 직접 내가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왔어, 직접. 이거 내가 직접 진짜 짠 거거든.
공부를 또 많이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루트를 따라다니면서 한번 감성적인 그런 건축물이나 좀 그런 것들을 좀 보기 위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자고. 일단 그냥 따라오기만 하면 돼, 사실.
오케이.
자, 이제 일로 올라가면 돼.
아, 오르막길 너무 높아.
약간
이 감성 어때?
고난의 길인가?
고난?
어.
고난의 길이라기보다는 감성의 길이지, 사실.
어떤 감성이죠, 저거?
뭐야? 이거 한번 올라가면 한 100칼로리 태우겠다. 씨.
저 뒤로 반바지를 못 입어요. 종아리 알이 붙어가지고. 지금 알이 이만해요.
저 계단 걸어 오르는 사람들은 저 외지인들이고 현지인들은 마을버스 타고 올라와서 내려가죠. 그러면.
아.
가보자.
오케이.
뭐가 있으면.
일단 한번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와, 근데 경사가 되게 높다.
경사가 이게 거의 한 45도 정도 되는 것 같아.
Oh my God!
진짜 높다.
Oh my God!
와, 이거는.
자동차 안 미끄러지는 게 신기하다.
저도 저 차가 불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대가 얼마나 높은 거예요?
와우.
와우.
아니, 여기 서봐. 이런 데서 내가 사진 하나 찍어줄게.
감성으로?
어.
잠깐만, 알았어.
저 각을 잘 살려서 찍어야겠다.
약간 이 감성 알지?
와, 느낌 있는데? 진짜 늦었.
진짜 늦었이야?
아, 이게 각이 살려면 누워야 돼.
어머, 어머.
야, 너 조심해, 조심해야 조심해야 돼.
와. 이게 일조 감성이야, 내가 봤을 때. 한 번만 더.
이거 옷 집에 가자마자 빨아야 돼. 더러워져, 이거.
와, 예뻐.
어디 찍은 거야? 어딨어?
어딨어?
그래도 디테일하게 여기 미끄러질까 봐 이렇게 돼 있.
그래, 맞아.
그 저기 길에 지금 혼가 있잖아요. 차 미끄러질까 봐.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높아서.
야, 여기 경사가 높긴 하네.
그지?
아, 근데 여기가 해방촌이 언덕이 많잖아.
어.
이 집들이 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지어져 있다? 보면은? 그지?
그치, 당연하지, 이게 또
이 건물이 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지어져 있는 게 신기하지 않아?
신기해.
그러네.
한쪽이 길어.
느낌이 달라, 다.
근데 안에 들어가 보면 평지야.
<laughs> 아니, 당연한 거 아닐까 싶어, 그게.
건물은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저는 저게 되게 신기했거든요.
그래. 저렇게 다 대각선.
이렇게 대각선으로 건물이 이렇게 지어지는 게.
네. 샌프란시스코가 다 저렇게 돼 있잖아요.
아하.
이 경사가 많으니까. 네.
기우니까.
그니까 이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항상 저거를 건물을 짓는 건 쉬운데 제일 힘든 게 진입할 때 힘들어요. 왼쪽과 오른쪽의 높이가 너무 달라서 그걸 나중에 공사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야지만 그걸 완충을 할 수 있어서 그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 다리 괜찮지?
그럼 여긴 길이 아니야.
<laughs> 아니야, 괜찮아, 여기.
아니 무슨 우리 올라가 또 올라가요.
또 계단까지.
되게 특이하게.
암벽 등반도 아니고.
할 수 있어. 이게 해방촌의 감성이야, 이게.
아니 가면은 뭐가 있는 건 맞지?
아, 그럼. 아니, 다 루트를 내가 짜놨어.
야, 이거 경사가 높긴, 경사가 많이 기울긴 했다.
와.
경사가 많이 좀 세긴 한데 또 이게 또 해방촌 감성이야, 이게 또.
어.
괜찮지, 이제?
이러다가 남산타워 나오겠다.
남산타워 근처야.
장점은 헬스장 이런 거 안 끊어도 되겠네요.
그쵸? 유산소 바로 되죠. 고산병 오는 거 아니야, 지금?
약간 귀 먹먹하긴 해, 지금.
와, 진짜 힘든데?
각도가 점점 높아지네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진짜 계단이 엄청 많다.
근데 이게 해방촌의 감성이야.
아, 진짜 계단
와, 계단 사이에도 집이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많다.
할 수 있어.
대박.
우와, 여기 위에 봐봐. 와, 이거. 와, 근데 되게 감성 있다, 여기 진짜. 나 이런 데 진짜 좋아하는데.
느낌 있네.
엄지 여기 봐봐.
<laughs> 귀여워.
와, 근데 이런 데 다 집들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 와.
와, 근데 되게 예쁘다.
근데 감성 있어 보인다, 다.
그지? 다 감성 있어 보이지?
어.
뭔가 그냥 전선도 뭔가 감성으로 일부러 막 해놨을 것 같아. 와, 근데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골목골목 와야 돼.
이 상태에서 살짝 뒤돌아봐.
아, view가 예뻐.
View가 드디어 펼쳐지네요.
view 하나 때문에 고생을 해야 되겠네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지대가 높아가지고 이런 풍경 보는 맛이 또 있단 말이야, 이런 게.
그러네.
올라갈수록 view가 좋아지잖아.
너무 멋지다.
와, 멋있네.
아, 너무 좋다.
지금 나 2만 보 걸었대.
거짓말.
2만 보 걸었다고?
왔어, 기다려봐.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제 여기 어디쯤인데?
이제 너무 지쳤어, 나는.
잠깐만. 여기다, 잠깐만, 여기다. 여기야!
또 여기 또 뭐야?
야!
모두 할 말을 잃지 like you. 4차원
와우.
아, 나 여기 가봤어.
여기 진짜 유명해요, 근데.
저기 카페야. 그래, 맞아.
엄지!
야, 여기가 대박이네.
여기 대박이지?
와, 여기 서울 전역이 다 보여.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이거지.
진짜 view 맛집이네. 와, 파노라마네.
살짝 노을 질 때 밤에 보면 진짜 예쁜데 낮이어가지고.
어머나.
여의도도 보여.
여의도 꽤 보이네.
사실 해방촌 핵심은 북한산부터 관악산까지 다 보인다.
맞아요.
저런 데가 없죠, 서울에.
진짜 끝내주네. 이 정도 view는 타워팰리스 펜트하우스 정도 돼야지 나오는 거니까.
아, 솔직히 그 view 보니까 다시 해방촌 가고 싶다. 딱 머릿속에 생각나는 거는 느좋.
이런 view를 담은 카페들이 많잖아, 여기.
엄청 많아. 여기 사이사이에 보면은 루프탑 감성 있잖아.
그니까.
그게 사실 여기 해방촌의 감성이거든, 그게.
와, 여기까지.
와, 그러네. 저기 사람 엄청 많네.
view는 죽이겠네.
요즘에 또 젊은이들이 그런 감성을 좋아해.
이 해방촌만의 그 말, 뭔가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그런 감성이 있어.
예쁘다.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 게 여기는 그냥 view잖아. 건축이랑 뭔 상관이냐고. 그냥 전망대 아니야?
좋은 접근.
그래, 건축은 아니잖아, 이거.
봐봐, 야. 엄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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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여기 우리는 지금 맨 위로 와 있단 말이야. 저 이제 밑으로 여기가 다 이제 건축물인 거야.
아, 맞네. 밑에 있는 게 다 건물.
와, 근데 이렇게 계단 있는 거 보니까 건축물이 많네.
여기 건축물 맞다니까.
건물이야.
맞다니까.
근데 이게 되게 톱니바퀴처럼 뭐가 이렇게 사이드가 예쁘게 돼 있다.
요것도
디자인이. 약간 골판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선물 포장지 같다.
루버 느낌인데?
진짜 건물이야.
일로 와봐, 건물이라니까 진짜.
와.
높이가 꽤 되나 본데요?
잠깐만. 너무 예쁘다.
되게 예뻐.
와, 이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어떻게 저렇게
진짜 예뻐요.
쉬폰 케이크 같다, 쉬폰 케이크.
아, 맞아.
야, 어디서 저렇게 무늬를 낼 생각을 했지?
이쁘네.
이쁘다.
아, 진짜 건물이야. 전망대인 줄 알았어, 나는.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는 진짜 몰랐는데 아예.
근데 진짜 예쁘다, 건물.
여기가 2023년 한국건축문화대상 대통령상 그리고 2023년 서울특별시 건축상 우수상을 받은 아주 대단한 건물이란
와.
건축문화대상 대통령상 받았대요.
말이야.
와우.
와.
근데 왜 상 받은 거야? 예뻐서?
또 상을 받은 이유가 있는데 이게 원래는 이거 건물 짓기 전에 여기가 절벽이었단 말이야.
아, 건물이 없었구나.
그냥 절벽이네.
그러니까 여기 이어있는 길이 없었는데 여기가 딱 그거 길을 만들어준 것 같아.
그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강남하고 강북을 사이에 이어주는 대교 같은 거네.
그렇지. 대교인 거지.
비유가
좋았죠? 그죠?
훌륭하네요.
와, 너무 예쁘다. 저길 연결시켜 준 거네요.
네.
두 거리를.
이게 없었으면 이제 한참 돌아가야 되니까 엄청 편한 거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진짜 아이디어 좋다.
아, 그러니까 의미가 또 있구나.
그러니까 이게 상을 받으려면 어찌됐든 뭔가 좀 공익을 조금 그런 거를 좀 우선해야 되나 보다.
아, 그러네. 아, 왜냐면 통행료 받았으면 상 못 받았을 수도 있어.
통행료 받으면 조금 그치 그치.
그지?
잘 찍었다.
근데 보스턴에 가면은 카펜터 센터라고 유명한 게 있어요. 하버드 대학교 안에. 거기도 이렇게 두 개의 길 사이를 램프를 만들어서 두 골목을 연결하는 골목길을 자기 건물 안으로 관통하게 만든 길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런 길을 연결을 하면은 그 건물의 가치가 좀 달라지는 거예요.
통행량이 좀 늘고 하니까. 어땠어요? view 봤을 때 이제 가봤으니까.
솔직히 처음에 이제 언덕 딱 올라갈 때부터 상대팀은 어디 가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laughs> 근데 성수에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너무 불합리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딱 저 view를 보는 순간 저 view가 성수를 또 품잖아요, 끝에. 그래서 아, 그래, 요런 view 때문에 또 오는구나 생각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성수는 또 view가 없으니까.
네, 맞아요.
해방촌이 더 재밌어.
맞아요.
재밌죠?
솔직히 얘기할까요? 안 가봤어요.
누나, 그 다 화면 속에 봤죠, 누나 또. 와.
아, 나 건축에 관심 많으신 줄 알았는데.
이제 진짜 진짜 내 이번 주에 다 돈다.
꼭 가.
말씀하신 것처럼 역시 view가 여긴 view를 위해 모든 걸 희생할 수 있는 곳인데 막상 view를 넓게 볼 수 있는 데가 잘 없었어요.
예. 맞아.
그 전에 조금 조그맣게 옥탑방 올라가서 보는 거 말고 이제 확보가 드디어 된 것 같네요.
맞아. 맞아.
앞으로가 기대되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해방촌의 장점은 경사지기 때문에 올라갈수록 이 비어있는 언덕이 아닌 빈 공간을 계속 볼 수 있다는 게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되는 거죠.
와.
특히나 여기는 해방촌은 계단이 많잖아요. 계단이 많으면 자동차가 못 와요. 그러니까 사람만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도 다른 의미에서 해방촌이야. 자동차로부터의 해방인 거예요.
그러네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상의 도시공간이라고 하는 데는 다 자동차와 공존해야 되는 그러한 기계와 공존해야 되는 공간인데 해방촌 같은 계단이 많은 공간에 오는 순간 우리는 자동차나 이런 걸로부터 해방이 돼서 완전히 인간들만 다닐 수 있는 사람만 다니는 길로 또 다른 공간이 만들어진 거죠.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예.